네, 안녕하세요. 필탑 부동산 찰리입니다. 오늘 제가 답사 나와 있는 곳은 앙헬레스의 M타운 풀빌라촌에 있는 풀빌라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나와 봤습니다. 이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풀빌라고요. 매매건으로 나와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100평 정도 되고요. 1층 65평, 2층 65평 해서 토탈 이제 내부가 130평 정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들어가는 입구도 현관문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세대 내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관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넓은 현관이 보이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3칸짜리 신발장이 보입니다. 들어오면은 바로 천정에 네 방향 에어컨이 매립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루버 창으로 인테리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에부터 한번 보시면은요, 최근에 봤던 풀빌라 중에서는 가장 고급스럽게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는 세대 같고요. 바로 층고가 높은 2층까지 층고가 뚫려 있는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 보시면은 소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천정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2층까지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 커튼은 주문한 게 오지 않아서 세팅을 못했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대리석 마감된 벽면에 TV가 있습니다. 천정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서 한번 보시면은 2층 방 복도 쪽으로 해서 다 개방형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제 주방하고 다이닝 테이블이 보이는데요. 인테리어가 정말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개수대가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주방 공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화구가 5개 있는 가스레인지가 세팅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개수대, 캐비넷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세련되게 마감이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후드까지 보이고요. 이 창문 쪽으로도 다 커튼이나 블라인드 마감이 될 예정입니다. 안쪽으로 이제 냉장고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스탠드 에어컨이 하나가 더 설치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이 다 커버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에어컨 2대 가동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보시면은 벽면이라든지 천정 다 페인트 마감한 곳이 없습니다. 대리석이나 마감재 이용해서 마감을 했고요. 침대에 이제 킹 사이즈 들어가 있고 간접 조명까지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침대 맞은편 모습이고요. 천정에 보시면은 이렇게 천정까지도 페인트 칠로 마감하지 않고 다 마감재 사용해서 마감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천정은 매립 에어컨하고 실링팬 보실 수가 있고요. 방에 화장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통유리로 해서 인테리어 마감을 했고요. 세면대 그리고 욕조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비데가 있는 양변기하고 샤워부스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 하나를 보여드렸고요. 1층에는 이렇게 해서 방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게스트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고요. 주방 안쪽으로 해서 여기가 수영장이 있습니다. 이제 제가 아까 먼저 와서 한번 재봤는데요. 대략적으로 한 12m 풀 정도가 되고요. 보시면은 요 아래서 이제 음식 같은 거 먹으면서 파티 하셔도 될 것 같고, 제 뒤쪽으로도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에서도 충분히 사람들 앉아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 보시면 한 12m 풀이 되기 때문에 운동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수영하시면서 운동하기에도 긴 그런 평수입니다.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제 개방이 되어 있어서 자연 채광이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도 천장 마감재 다 고급스럽게 하나하나 다 신경 쓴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에 방을 보러 갈 텐데요. 계단 보시면은 난간도 그렇고요. 손잡이 난간, 강화누리 난간 다 포함해서 했고, 중간에 턱을 둬서 계단 경사도 굉장히 완만합니다. 조명을 제가 아직 안 켰는데 2층 올라가는 계단 쪽도 디자인 하나하나 모두 신경을 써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2층에 올라오시면은 이제 방이 4개가 있습니다. 여기가 거실 뚫려 있는 부분이고요. 2층에서 바라보는 1층 거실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방이 3개가 있습니다. 각 방은 화장실이 다 포함되어 있고 테라스가 하나씩 다 있습니다. 풀빌라로 운영하기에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이 방이 2층에서 가장 큰 사이즈 방인 것 같습니다. 각 방의 화장실도 보시면은 다 사이즈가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도 역시 테라스가 있죠.
2층에 세 번째 방, 그리고 2층 여기는 이제 약간 여기 이 공간을 약간 2층 거실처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테라스 나가는 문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2층의 네 번째 방입니다. 마지막 방에도 역시 화장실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앙헬레스의 M타운에 있는 1, 2층 구조의 풀빌라고요. 현재 매매가는 저희가 영상에 자막으로 첨부해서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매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저희 필탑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은 같이 약속 잡아서 한번 답사 진행 도와드리고 계약하는 것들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